조국...오늘 저녁 MBC 스트레이트 방송을 앞두고 몇 가지 가정적 질문을 검찰과 언론에 던집니다. 2019년 8월 9일 제가 법무부 장관으로 지명된 후 정경심 교수의 박사 논문이 Yuji 논문 수준이었음이 확인되었다면, 정 교수의 석사 논문이 김건희 씨의 숙대 표절 논문 수준이었음이 확인되었다면, 정 교수의 각종 이력서가 김건희 씨가 제출한 이력서와 비슷했다면, 정 교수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서 10억 원을 제공하는 전주 역할을 했다면, 정 교수가 운영하는 회사가 대기업으로부터 수많은 협찬을 받은 것이 확인되었다면, 정 교수의 처가가 김건희 씨 친정 수준의 부동산 투기를 하여 거액을 벌었다면, 마지막으로 정 교수가 오늘 방송되는 김건희 씨의 발언과 비슷한 말을 기자에게 했다면, 여러분은 어떻게 했을까요? 조국.